안녕하세요. 이제는 자기 구독자들 뚜까 패는데 재미가 들려서 명치를 냅다 꽂아버리려고 정권 지르기 훈련 중인 태권도 검은띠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제가 사실 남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입장은 아닙니다. 근데 제가 과거에 철없던 시절 제 모습하고 똑같은 사람들만 보면은 일종의 자기 혐오 아시죠? 그래가지고 짜증이 나서 더 쥐어 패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겁니다. 이 말은 진리예요. 제가 몇 년이라도 더 일찍 정신을 차렸으면은 지금 더 안정된 생활을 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썩은 정신머리는 일찍 일찍 고치고 우리가 앞으로 행복하게 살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사연을 하나 덜 소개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사연 오늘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녹화본이랑 하이라이트에서 몇 번 언급을 했었는데 자칭 이공삼공이라는 아이들이 제 흙수저 컨텐츠에다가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당신 세대는 기회가 많았다. 사공오공 세대는 정말 좋은 시절이었고 자기네는 저주받고 제일 힘들다. 이공삼공이 제일 힘들다. 고통스럽다면서 존나 징징거리는 거예요. 아니, 님들이 말하는 꿀 빨던 세대의 자식들은 니들이잖아. 어? 너네 부모님이라는 분은 혼자서만 꿀을 빨고 호의호식하시고 자기 자식한테는 어? 맨밥에 고추장 먹으라고 그랬나? 아니잖아요. 자, 바로 사연 읽어드릴게요. 근데 님 나이 정도 때에는 그땐 개천에서 욕날 기회가 많았던 시대여서 그런 말이 나오는 거지, 지금 이공삼공 흙수저들 신분 상승하기 겁나 힘들어요. 고인물 알피지 게임에 신규 뉴비 유저가 아무 정보 없이 게임하면 할 맛이 날까요? 그냥 산소호흡기 다는 정도로 살 뿐입니다. 인구가 괜히 급속도로 감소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죠. 집값부터 보세요. 희망이 있나. 자, 이런 류의 댓글은 제 채널에서도 그렇지만 다른 채널에서도 제가 종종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물론 이 사연을 작성해주신 분에게 저는 어떠한 악감정이나 분노 이런 거 없어요. 크게 관심이 없는데 몇 가지 잘못 알고 있는 점이 있어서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내 나이 정도에는, 그러니까 사공오공들은 개천에서 욕날 기회가 많았는데 요즘 이공삼공 흙수저는 답이 없다, 이런 식으로 기술을 하셨습니다. 이 문장에서만 총 세 가지가 잘못됐어요. 첫 번째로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려고 했을 즈음에 아이엠에프가 터졌어요.
이거는 공식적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좆됐다는 얘기입니다. 대기업 부도나고 실업자들이 넘쳐났어요. 그때 자살하는 사람도 많았고, 여러분들 주위 지인들 중에서 어렸을 때 집안이 한번 폭삭 망했었다 하는 사람들 대부분 이때 망한 겁니다. 그런데 무슨 개천에서 욕 나오는 소리를 하고 앉았어. 욕이나 처먹으려고. 그 시절 개천이 전부 폭파가 되었어요. 아시겠나요? 두 번째로 지금은 신분 상승이 어렵다는 말을 했는데 이것도 거짓말이에요. 원래 흙수저가 신분 상승해서 대기업 회장님 정도 되는 거는 어느 시대에서나 전 세계 어디에서나 전혀 쉽지 않습니다. 이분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신분 상승을 노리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눈이 과하게 높으신 것 같아요. 자기 능력에 비해서. 사실 우리가 가난했다가 어, 내 집에서 맛있는 거 사 먹고 좋은 옷 입고 가끔 해외여행 가고 이러고 살면은 꽤 행복한 축에 속하잖아요. 이 정도만 돼도 괜찮거든요. 흙수저에서 서민 가는 거? 이거는 생각보다 쉬워요. 또 서민에서 중산층 언저리까지 가는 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지만 이게 불가능한 건 아니고, 그 논란의 피디님 있잖아요. 그분이 그러셨어요. 지금이 단군 이래 돈을 벌기 가장 쉬운 시대라고. 요즘은 유튜브에서 공짜로 가르쳐주잖아요. 물론 유료 강의를 결제해서 봐도 되지만 님들이 찾아보기 귀찮아서 그렇지 유료 강의급으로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올려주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영상이 아주 많아요. 유튜브로 요리를 배워서 창업한 사람도 있고 자격증을 따기도 하고 영어회화, 웹디자인, 도배 장판, 화초 키우기까지 없는 게 없어요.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굉장히 마이너한 장르인 자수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그때만 해도 국내 영상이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없길래 내가 만들어서 업로드를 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지금 현재 자수 영상이 엄청 많아요. 넘쳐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영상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어마어마한 영상들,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내가 손품만 조금 팔면, 조금만 더 관심이 있었으면은 학원비 빵원, 교육비가 빵원이란 얘기예요. 라떼는 이거 다 학원 등록해가지고 내 돈 내고 배워야 했던 것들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국비로 다 되잖아요. 내일 배움 카드 이런 걸로 나라에서 공짜로 교육의 기회를 줍니다. 그냥 나한테 맞는 장르만 찾으면은 공짜로 배워서 취직도 할 수 있고 창업도 할 수 있는데 흙수저한테는 개꿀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있든 없든 간에 교육의 기회가 널려 있다는 거예요. 사업을 한다거나 직장을 다녔을 때 필요한 정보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공짜로 배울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공삼공이 신분 상승을 못한다? 유튜버만 해도 학력을 전혀 보지 않습니다. 학력, 경력, 나이, 성별, 장애 유무 전혀 보지 않고 초딩도 한단 말이에요. 물론 먹이업 유튜버가 돼서 외제차 끌고 다니는 거는 상당히 빡세거든요. 이 경지에 이르기까지는 굉장히 힘들지만 어쨌든 유튜브를 해서 돈을 많이 번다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몇 년 전만 해도 없었던 직업이거든요. 개인이 방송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었던 시절이었어요. 옛날에는 방송 일을 하고 싶으면은 방송국에 취직을 하든가 연예인이 되든가 그래야지 가능했던 건데, 지금은 개나 소나 나 같은 사람도 아무나 개나 소나 진짜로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먹이업 유튜버가 아니더라도 학고 유튜버라고 할지라도 내가 인지도를 얻어서 그걸 바탕으로 비즈니스를 하면은 내가 유튜브를 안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돈 버는 테크트리는 제가 다른 영상을 만들었죠. 세 번째로, 이분께서는 아직 제 영상을 정주행하지 않았다. 이분이 제 과거 영상을 봤다면은 제가 어렸을 때 가정 형편이 좋지 못했단 거를 부인할 수는 없을 거예요. 요즘에 가짜 흙수저가 판치는 세상입니다. 도둑 맞은 흙수저야. 그리고 또 남들은 나를 찐 흙수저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도 그렇게 내가 흙수저인가? 가난한 건 맞는데 되게 막 죽을 정도로 진짜 레알 흙수저인지는 모르겠어요. 나는 그래도 밥은 먹고 살았으니까. 근데 요즘에 먹고 살만한 애들이 흙수저 호소인들이 어? 그렇게 뭐 부모 탓하고 나라 탓하고 어? 그러잖아요. 흙수저 드립치면서 부모 탓을 할 거면은 어제 저녁에 엄마가 해주신 밥 다 토해놔. 또 내 젊은 시절, 내 세대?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정주행을 했으면 이런 말을 절대 하지 못합니다. 제가 서른 살에 다시 대학에 가서 인생을 리셋한 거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저는 이십 대 내내 완전 물경력에다가 자격증 하나도 없고 거의 반백수나 다름없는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 상태에서 내가 나이만 먹고 서른 살에 뒤늦게 대학을 들어가서 직장을 구했는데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십 대들이랑 저는 경제 사정이 똑같았어요. 오히려 부모님이 서포트 해주는 걔네가 더 나았죠. 나이만 제가 열 살이나 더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악조건이었습니다. 제가 삼 년제를 다녔으니까 서른세 살에 뭐 완전 제로 상태에서 직장 생활을 다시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지금의 삼십 대랑 사십 대인 나랑 경제 조건이 똑같단 말이에요. 제 주머니 사정은 사십 대가 아니라 삼십 대라고 해야 정확하죠. 그런데도 나한테 뭐 이전에 꿀 빨던 세대니 어쩌니 하는 거 좀 우습지 않나? 내가 서른 살에 인생을 리셋했는데. 그리고 네가 사장이라고 생각해보고 이십 대랑 삼십 대랑 스펙이 똑같아. 근데 네가 사장이면은 이십 대를 뽑지 짜글짜글한 삼십 대를 뽑겠냐고. 오히려 제가 취업시장에 나왔을 때 열 살 더 많으니까 제가 더 훨씬 불리했어요. 그러니까 내 동기들보다는 취업의 문이 좁았어요. 면접을 봤는데 내가 나이가 많다고 까였어요. 그리고 또 어찌저찌 취직은 했는데 내가 다른 직원들보다 어, 연차는 낮은데 나이는 존나 많으니까, 그리고 또 제 성격상 사회 부적응자잖아. 그러니까 직장 생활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그래도 내가 참고 꾸준히 일을 했고 지금은 이제 개인 사업이랑 유튜브를 하면서 밥은 벌어먹고 살고 있거든요. 내가 과거에 개거지 백수 인생 패배자에서 그래도 서민 정도는 올라왔잖아요. 완전 제로에서 그나마 밥은 먹고 사니까. 그럼 이게 신분 상승이지 뭐야. 어? 거지에서 어? 그래도 밥벌이는 하는 상태로 올라왔으니까. 사실 제가 여기서 몇 년만 좀 더 어렸어도 몸을 갈아서 아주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었을 텐데 좀 연식이 되다 보니까 몸이 안 따라주네요. 그래서 늦었다 싶었을 때는 완전 늦은 거야. 너무 늦은 거야. 그리고 끝부분에 집값부터 보세요. 희망이 있나? 라고 적었는데 눈깔이 높아서 비싼 것만 보니까 희망이 없죠. 강남에 삼십억 넘는 것만 쳐다보지 말고 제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가 살만한 크기면서 서울 출퇴근 가능한 한 이, 삼억대 수도권 아파트도 많거든요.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으면 지금 당장 네이버 부동산을 켜서 확인을 해보세요. 심지어 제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도 일억대입니다. 아니 한 달에 칠십만 원도 못 모으는 주제에 눈깔은 서초구 반포동 신축 아파트에 맞춰져 있냐고. 감가 처맞는 핸드폰, 자동차 이런 건 잘만 사면서 집값은 떨어지니까 못 사겠대. 뭐 그거는 자기 마음이겠지만 근데 좀 일관성이라도 있어야죠. 원룸 월세 사는 것보다 이런 아파트의 대출 원리금이 더 쌉니다. 월세로 버리는 돈보다 내 집, 내 아파트에 사는 게 더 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비관할 시간에 한 푼이라도 더 벌자. 요즘 사람들은 반반 갈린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어린 나이에도 진짜 너무 똑똑하고 야무지게 잘 사는데 어떤 사람들은 부모 탓, 사회 탓, 시대 탓, 탓탓탓 이러면서 할 짓은 다 하고 돈 없다면서 월급이 적다면서 피티 받고 카페 다니고 해외여행 가고 그러고 다니면서 제발 내 세대 그리고 이전 세대가 꿀 빨았다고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과거에 경제 성장률이 높던 시대에도 될놈 대리였어. 극소수의 누군가는 크게 벌었고 대다수의 서민은 어, 인권도 보호받지 못하고 저임금에 노예처럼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경제가 성장하던 시대니까 당연히 생활 물가도 높고 집값도 치솟았겠죠? 이런 어린 불평 불만자들은 지금 뭔가를 오해하고 있어요. 모든 세대를 막론하고 이십 대라는 것은 굉장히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두려운 시기야. 사회에서 자리를 잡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돈도 많이 벌 수가 없겠죠. 아무런 경력도 능력도 없는 애송이한테 어떤 정신나간 기업체가 연봉을 일억씩 주겠습니까? 그래서 이십 대 그리고 이십 대에 뭐가 잘 안 풀린 삼십 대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가난한 건 당연한 거예요. 원래 그 나이 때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한국이라서 힘든 게 아니고 또 선진국에서도 그 나이, 젊은 나이 이공삼공들도 마찬가지로 힘들어요. 이런 걸 가지고 이전 세대는 꿀 빨았다고 착각을 하면 안 되겠죠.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십 대인 여러분들이 특히 저주받아서 힘들다? 이공삼공만 유독 힘들다? 이런 쌉소리는 이제 그만하시고요. 이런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고는 매사에 불평불만, 남 탓, 시대 탓하고 유튜브에 똥 같은 문장이나 갈겨대면서 인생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동시간대 여러분들 또래는 한 푼이라도 벌겠다고 직장 끝나고 뭐 부업을 한다든가 나도 유튜버로 성공해야지 하면서 자기 유튜브 영상 편집하고 있어요. 자기 개발도 하고 알바도 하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너네들 때문에 그런 사람들까지 도매금으로 욕을 먹고 있어요. 너네 같은 애들이 이공삼공 이미지 다 조져놨다니까. 뭐 백날 얘기해봤자 뭐 대가리에 똥이랑 와사비만 가득 찬 아이들에게는 소 귀에 경일 끼겠지만 이게 오히려 좋아. 왜냐면 인생을 열심히 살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런 애들이 바닥이 되어서 탄탄하게 깔아주니까 얼마나 안심이 됩니까? 세상 사람들이 너무 열심히 살고 미쳐 날뛰면은 그 세상 너무 빡세서 어떻게 살아요? 이렇게 바닥을 깔아주는 콘크리트층이 있으니까, 이렇게 남 탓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우리에게는 가난 탈출이 너무 쉽다. 혹시 오늘 제 방송 보고 막 부들부들 꼴받을 친구들 있나요? 눈꽃만큼 반성이 된다면은 그나마 다행이고, 또 나한테 명치 좀 맞았다고 아줌마다 상패녀다 이런 분들은 정말 내가 감사해. 대충 사는 여러분들 덕에 부지런히 사는 젊은이들은 아마 금방 부자가 될 거니까요. 완전히 조져지는 그날까지 화이팅. 자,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